안녕하세요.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어떻게 시간을 내서 고향에 왔습니다. 예, 갑자기 눈이 많이 와서 사륜구동인데 차가 못 올라갈 것 같아서 여기서 세워놓고 올라가겠습니다. 여기서는 더 이상 못 가겠네. 여기서 세워놓고 그냥 걸어서 올라가겠습니다. 다행히 산에 다니는 사람이라 이렇게 장화가 차에 항상 있어서 장화를 신었습니다. 이 장화를 신었는데 발이 여기까지 빠지네요, 눈이. 여기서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남쪽이라고 호랑가시나무가 눈 속에서 이렇게 살아있네요. 호랑가시나무 눈 속에서 이렇게 살아있죠. 호랑가시 말고도 지금 이 푸르른 나무들이 많아요. 이렇게 푸르른 나무들이, 노간주나무도 이렇게 있고, 저기도 저렇게 호랑가시 나무가 있고, 이렇게 노간주나무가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있네요. 이야, 오늘은 여기 밤사이에 눈이 얼마나 와버렸나. 눈이 엄청 쌓였네요. 그 강아지들 씻어대고, 어이구, 꿀꿀이들 추워? 어휴, 꿀꿀이들 추워? 아직도 눈이 오네요. 밥 먹었어? <laughs> 예. 여기는 또, 예, 때까우들 일로와, 일로와. 예. 이것이 옛날에는 개보다 집을 더 잘 지켰다죠. 여기는 멧돼지도 못 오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강아지들 일로와. 여기는 또 닭이 이렇게 잔뜩 있어요. 닭이 잔뜩 있고, 오처럼 시골 고향에 왔는데, 오, 그 동물들까지 다 반겨주네요. 어이구, 예. 밥 먹었어? 안 추워? <laughs> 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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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. 에이구, 에이. 네. 오랜만에 왔다고 이렇게 반겨줘요. 어이, 알았어. 닭 알 낳냐? 응? 청계, 뭐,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어이, 오리도 있고요. 어이. <laughs> 그래서 물은 이렇게 돼지 박사 안에 물은 이렇게 흐르고 있네요. 또 그래도 그렇게 춥진 않아서 얼진 않아요. 이 밥 줘야 되겠구나, 이놈. 응, 알았어? 어, 잘 있어? 응. 아유, 온갖, 그래도 해는 떴고요. 밤사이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. 구경 좀 하십시오.